그렇다면 MCT 오일은 과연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을까? 저희 병원에서 많이 활용하고 있는 방법들을 먼저 알려드린다면 아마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요. 저희도 첫 번째는 뭐냐면 저탄고지를 하러 오시는 분들한테는 MCT 오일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MCT 오일은 에너지로 빨리 전환이 돼요. 이 저탄고지를 하러 오신 분들은 당뇨가 있거나 질병이 있거나 또는 비만이거나 이런 분들이 오시게 되잖아요. 그런 분들이 갖고 있는 특징들이 뭐냐면 대부분들 느린 대사인 경우가 많습니다. 느린 대사이라는 것은 에너지를 잘 만들어내거나 에너지를 잘 쓸 수 있는 능력이 많이 떨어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이어트 효과가 극대화되고 또는 질병 치료가 아주 극대화되려면 에너지를 빨리빨리 쓸 수 있어야 돼요. 또 이 느린 대사인 분들이 저탄고지 식단을 할 때 가장 힘들어하는 것이 에너지가 자꾸 떨어진다는 느낌을 받는다는 거죠. 그것이 내가 주로 쓰고 있던 탄수화물의 에너지를 많이 못 쓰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때도 대체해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MCT 오일입니다. 자, 이 MCT 오일은 에너지화가 빨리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냐면 탄수화물과 같이 에너지를 쓸 수 있는 정도의 속도이기 때문에 에너지로서 충분히 대처가 가능한 거죠. 그래서 저탄고지를 시작하는 분들은 초반에는 이 MCT 오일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것이 다이어트 또는 식이요법에 성공할 수 있는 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은 질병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어떤 분들이 있냐면 바로 담낭 제거술을 하신 분들이 있죠. 담즙을 농축해서 소화 기능을 올리는 담낭이 절제가 되었는데 내가 지방을 많이 먹는 저탄고지라는 식단을 할 수 있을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자, 그럴 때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오일입니다. 왜냐하면 MCT 오일은 흡수가 될 때 담즙이 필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부분의 지방들은 담즙산이 분비가 되어서 지방을 분해해 줘야 되는데 이 MCT 오일은 그 과정이 필요 없기 때문에 담즙이 적게 분비가 되더라도 흡수가 충분히 될 수가 있죠. 또 저희 병원에는 암 환자를 주로 치료하고 있는데요. 위암으로 위를 절제했거나 또는 여러 가지 수술로 소장, 대장을 절제하게 되면 여러 가지 영양 성분들을 흡수하는 능력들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자, 그럴 때도 많은 시간이 걸리는 지방을 먹는 것보다 이렇게 빨리 흡수가 되는 MCT를 이용한다면 에너지 흡수 효율이 훨씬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수술을 하고 질병을 치료하고 있는 분들은 이런 MCT 오일을 활용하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같은 의미긴 한데요. 소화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는 분들이 있어요. 자, 수술하거나 질병을 갖고 있지는 않지만 늘 소화가 잘 되지 않고 그것을 흡수하는 능력이 떨어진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도 당연히 MCT 오일을 활용한다면 좋은 효과를 발휘할 수 있겠죠. 어찌 보면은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MCT 오일은 단순하게 요리용으로 쓰는 오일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질병 치료를 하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어떤 기능적인 목적을 갖고 있는 분들이 활용하면 너무 좋고요.
이 저탄고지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이 MCT 오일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너무나 좋습니다. MCT 오일이 가장 잘 알려졌던 것이 뭐냐면 바로 방탄커피 때문에 그래요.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식사 대용으로 이 방탄커피를 많이 이용하고 계신데, 사실 방탄커피는 그 목적이 아니었어요. 바로 퍼포먼스, 운동을 하거나 파워풀한 힘을 내기 위해서 방탄커피를 사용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방탄커피 그런 목적에 맞는 것이 바로 이 MCT 오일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 성분에다가 MCT 오일의 드라마틱한 에너지 효율이 만난다면 정말 에너지를 파워풀하게 낼 수 있는 이 방탄커피 재료가 되는 거죠. 이 MCT 오일이 갖고 있는 세 번째 특징은 바로 제균력이 있다는 거예요. 장내에 있는 여러 가지 균을 죽일 수 있다는 거죠. 물론 MCT 오일이 좀 빠르게 흡수가 되기 때문에 그 치료하는 시간이 좀 짧기는 하지만 음식에 충분한 양을 활용한다면 이 제균하는 효과가 충분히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장누수 증후군이라고 전에 설명드렸잖아요. 즉 장에 손상을 받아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생기는 질병인데, 그럴 경우 이 MCT 오일이 더 효과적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